선물 맞은편이네. 우린 여기. 아, 여기네. 일로 가야 돼? 아니, 여기 너무 좋다.
아, 진짜.
우리 나
언니 여기 그림이다 진짜. 와.
너무 좋다. 언니 불도 있어.
어디? 오!
봄 나오는. 우리가 온 데가 청석굴이에요.
아, 아, 오!
매점 운영을 안 하는 거.
또로로. 저 아저씨 뭔가 아실 것 같은데.
뭐 취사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? 취사 되는 줄 알고.
취사할 만한 데는 저기 옥화대라는 데 아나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한 어르신이다, 그치? 맞아.
아까랑 얘기한.
어, 맞아.
네. 완전 다행이야. 너무 잘 만나서, 그치?
어.
좋았어. 근데 딱 가을 날씨다.
진짜. 아, 차 이쪽에 놓고 그러면 되겠다. 우와, 대박. 사람들 막 놀아.
와, 대박이다. 나와서 그냥 삼겹살 먹는 그만으로도 너무 좋다. 상추랑 배추 씻어야 되는데? 가위바위보해서 갔다 오자.
내면 진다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젠장.
가위바위보.
언니 잘 갔다 와. 언니! 내가 언니 사진 찍어주러 왔어.
재밌어.
<laughs>
저기 뭐 재밌게 놀다들 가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제목이 무인도야.
이런 것도 좋다. 야, 어떡해. 너무 좋지 않아?
이거 이제 건지면 될 것 같아.
아, 잘 구웠다.
오, 맛있겠다.
상추는 2장, 고기도 2점.
이런 거 보람이 이런 노래. 어? Good이야 good. 빨리 드세요. 이거 드세요.
보세요. 상추는 2장. 큰 거 아닌가?
너무 예뻐.
다 먹고 있어?
너무 맛있다. 천경대 펜션에서 사왔어.
짠.
네. 야, 이거 빼고 줘야지.
왜 화내?
너는 손이 없어, 발이 없어. 먹지 마.
집에 걸어가고 싶어?
보람이가 운전할 거거든?
내 차거든?
이거 나와, 너. 나와, 지금. 이거 내 텐트니까.
다 두고 갈까 언니? 거의 <laughs> 다 들고 집에 와. 마늘 잘라가지고 놀래?
야, 빨리 찍어줘. 지금 비주얼 장난 아니야.
<laughs> 이제 하기 싫어졌나 봐.
와, 진짜 맛있겠다.
풀지 마.
풀지 마.
우리 여기 난리 났어. 맛있는데? 아니야? 김치 먹어야 돼?
난 있지. 우리는 아빠 마음이야, 오늘.
어?
우리 애들 맛있게 고기 구워주고 라면 끓여주고 행복하지만 아무것도 보지 못한 느낌이야. <laughs> 우리 아이들만 잘 크면 돼. 괜찮아? <laughs> 이제는 뭐라고 얘기했냐?
동영상이야.
이것도 같이 하는 거야. <laughs>
<laughs> 잘하는 것 같아.
진짜.
뚜루루루. 뚜루루루. 원래 잘하는데. <laughs> 안녕. 왜 갑자기? <laughs> 올갱이 캐러 고고고!
고고고!
뭐야? 여기 내려오는 길이 있다.
완전 잘 보인다.
그치?
내가
언니 얼마나 잡았어?
진짜 내가 제일 못 잡았다.
어, 언니 진짜 많이 잡았네?
오, 많이 잡았어.
어마어마하지.
누가 더 큰 거 잡았나? 대결하자.
<laughs> 여기 섞였어.
하자. 여기 찾아봐.
아니야, 그치만 내 봐봐.
보지마, 내 거. 진짜 크다.
아, 현주 언니 거 진짜 커. 아, 현주 언니 거 징그러워.
놀래지 마. 나 엄청 큰 거 주웠어, 아까.
나도 나 소라라니까.
두두두두.
따단. 뭐야?
언니 요즘, 야, 언니가 더
언니 거 이렇게 뚱뚱해.
따라따라.
대왕소라다.
언니 거 진짜 뚱뚱해.
언니가 대왕소라다.
뭐야, 얘네 진짜 산전수전 다 겪은 애 같아.
어, 약간 그런 느낌.
우와.
얘는 곱게 자랐어.
어.
이쁘네. 근데 사이즈 비슷하다, 그치?
<laughs>
뭐야.
그러게.
진짜 크다. 많이 잡았다, 우리.
그러니까.
그치?
이거 한 번 해먹었잖아.
그니까.
진짜 한 번은 해먹겠다.
이야.